자, 안녕하세요. 추억속보름달입니다. 이번에 한번 플레이 해보게 될 게임은 자, 보름달 귀농체험기 레알팜 한번 진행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은 만들어놨던 알-, 알로에 다 하나씩 먹어주는 걸로 하고, 크로타라리아 한 번씩 싹 수확하면서 이벤트 관련된 거 먼저 한번 확인한 다음에 들어가는 걸로 할게요. 자, 일단 지금 진행되고 있는 이벤트는 총합 두 가지로 얼마 전에 업데이트됐던 화전 만들기와 그 다음에 이번에 또 이런 이벤트 빠지면 또 섭하죠? 자, 솜사탕박, 예, 이웃한테 품앗이 돌아가지고 재료 모으고 모은 재료 가지고 열심히 박을 만든 다음에 박을 까는 이벤트가 추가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가지고 일단은 화전은 진행 중이니까 빼고, 그리고 저번 이벤트로 진행됐던 게 그거 퍼즐 맞추기였나? 그게 진행됐었죠. 네, 그래서 퍼즐 맞추기 이벤트는 퍼즐을 죄다 맞춰서, 와, 예, 저는 이게 못 맞춰질 줄 알았는데 마지막까지 꾸역꾸역 쌓아놓은 선택권 다 쓰니까 어떻게 또 맞춰지긴 하더라고요. 네, 맞춰가지고 조경들 아주 아름답게 다 받아놨고요. 그 다음에 박은 얼마 전 지금 뭐 나오는 대로 다 깠어가지고 나왔던 게 이게, 네, 펜지가 네 개 나왔고, 그 다음에 어디 있냐? 여기 있는 데가 선택이 잘 안 돼가지고 봄소풍 강아지 이렇게 한 마리를 얻어놨습니다. 자, 어, 그러면은 열심히 크로타라리아 갈아엎는, 갈아엎으면서 인삼심을 준비하는 동안에, 어, 간단하게 현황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일단 경험치 같은 경우는 되게 <laughs> 참 인삼 기르니까 경험치가 잘 오르더라고요. 하루에 한 일 퍼센트 정도는 열심히 올려서 지금 거의 칠십구에서 팔십 퍼센트에 발 약간 걸쳐놓은 그 정도 수준까지 올라왔습니다. 어, 아마 얼마 안에 되려나? 일 회 꾸준히 하면은 하루에 한 이 퍼센트 정도는 열심히 벌 수 있을 거니까 거의 한 십 일? 십 일 안에는 끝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길게 잡으면 한 십오 일 정도는 걸릴 것 같고, 네, 아무튼 그 안에 육십일 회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laughs> 말해놓고 안 올라가면 참 그럴 것 같긴 한데, 네, 뭐 올라가겠죠. 자, 그리고 지금 여기에 네, 그 퍼즐 맞추는 이벤트로 나온 조경들의 돌림판 확률이 참 많이 붙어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laughs> 열심히 인삼을 키운 결과, 네, 돌림판이 잘 나와주면서 레알 쿠폰 하나를 드디어 조합해 냈습니다. 문제는 지금 아직은 돈을 버는 시점이라 지금 일억 이천, 아, 아, 십이억, 네, 십이억 삼천만 원이 있는데, 어, 지금 아직은 삼억을 더 벌어야 되는 상황이어가지고 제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일곱 장까지 모으긴 좀 힘들 것 같고 한 세 장 모으면 잘 모은 게 될 것 같아요. 예, 일단 뭐 제가 예상하기로는 하나 그 복박 세 개로 바꿔먹는 게 다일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어우, 밖에서 무슨 소리가 들려서 누가 들어오나 했네요. 어우, 씨, 깜짝아. 자, 그리고 봄내음이 물씬 꽃잎으로 화전, 만, 화전 만들기 이벤트는 지금 크로타라리아 심는, 아, 바꿔는 중이었지? <laughs> 네, 하고 있는 중이니까 빠르게 한번 진행해 보는 걸로 할게요. 자, 고! 아우, 야, 이거 되게 별로도, 별로였던 것 같은데? 아닌가? 일단 뭐 여러분들은 다 알고 있을 거고 게임이 그렇게 복잡한 건 아니어가지고 그냥 설명은 안 하고 간단하게 한번 진행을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근데 여기는 차라리 나을 수 있겠다. 운만 좋으면은 이게 맞는 자리에 잘 들어가 줘가지고, 네, 적당한데, 아, 에, 하나는 또 아, 이상한 데로 들어갔네요. 어어, 야야, 야, 너, 아, 여기, 여기, 어, 여기, 좋았어. 얘는 일단 여기에 떨궈주고, 얘는 여기! 자, 튕긴다! 여섯 개! 나이스. 어, 네, 이렇게 해서 꽃잎 하나랑 꿀 두 개 받아갔네요. 아, 그러고 보니까 저번 업데이트 때 한번 나왔던 게 부가 퀘스트가 엄청 많이 생겼었죠. 엄청. 네, 그래서 밀 씨앗 뿌리는 거부터, 와, 근데 이거는 <laughs> 다시 봐도 양심 없다. 특급밀, <laughs> 특급밀 칠백 개가 양, 양심을 대체 어디다 팔아먹으면 이땅, 이딴 걸 시킬 수 앉아, 이딴 걸 시키고 앉아있대? 온실에다가 잘 길러주면은 금방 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돈을 그렇게 많이 주는 것도 아니고. 네. 일단 멜론하고 콜라비, 그 다음에 노루궁뎅이, 그리고 수박하고 막 이런 게 다양하게 있는데, 이게 인삼은 지금 인삼을 키우고 있는 입장이라 진행해보니까 저 퀘스트가 하나로 끝나는 게 아니라 한 삼 단계까지 있더라고요. 인삼 모종 만들고 그 다음에 작물 수확해오고 인삼 모종 만들고 작물 수확해오는 식으로 해서 그거 덕분에 되게 어우 이거 되게 괜찮다 하면서 좀 진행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일단은 크로타라리아를 물론 뭐 진행해 보신 분들이라면 다 아시겠지만요. 자, 다시 한번 심어주는 걸로 할게요. 음, 그 다음에 또 따로, 아, 아, 맞다. 그러고 보니까 수요일 때쯤에 서버가 한번 터졌었었죠. 레알팜 서버가. 아마 접속이 되게 잘 안 되다가 긴급 점검 들어간 다음에 어떻게 복구가 됐고 뭐 그렇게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뭐 정확하진 않지만, 뭐, <laughs> 네, 일단 제가 그, 어, 특정 게임 서버가 터지면은, 아, 터졌네? 그럼 딴 게임 해야지? <laughs> 네, 아, 그냥 그럼 딴 게임 해야지? 뭐 할까 하면서 그냥 다른 게임을 찾아버리는 성격이라, 뭐 일단 자세하게 언제 터졌는지, 언제 터졌고, 그 다음에 뭐 어떻게 언제 복구가 됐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예, 보통 레알팜이 애지간해서는 서버가 잘 안 터졌던 게임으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그냥 뭐 긴급점검이라고 해봐야지 그냥 패치 한번 한 다음에 막 문제 생겨가지고 긴급점검 잠깐 잠깐 진행하고 그냥 뭐 그냥 저냥 그렇게 굴러갔는데, 네, 참 뭐 때문에 서버가 터졌는지 잘 모르겠네요. 무슨 뭐 담당자가 서버룸 들어가서 거기에 커피라도 쏟았는지 뭐 어떻게 된지 모르겠는데, 네, 일단 뭐 보상은 받아, 뭐 보상이 좀 몇 개 나왔었고 막 그렇게 되긴 했었다마는 뭐 일단 앞으로는 <laughs> 네, 이런 일 없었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친환경 농장을 잠깐씩 건들고는 있나봐요. 네, 예, 운영사 측에서 지금 새로운 아이템 친환경 기적을 알이 하나 추가가 됐었죠. 저번에 뭐였더라? 밭 개수가 늘어난 이래로 <laughs> 좀, 아, 네, 되게 기르기 엄청 힘든 작물들이 몇 가지가 있다 보니까 막 차가버섯은 아니었고, 예, 그 가시오가피 말고도 진짜 기르기 힘들었던 애들이 있던 걸로 기억하고 있긴 한데 정확히 뭐였는지는 기억이 잘 안 나긴 하네요. 네, 아무튼 그런 작물들이 있다 보니까 그런 데다가 쓰라고 이렇게 만들어준, 네, 알인 것 같습니다. 근데 얘를 안 팔았었죠? 기능 쪽에서 구매를 하고 있, 있을 것 같은데, 어, 특수 계열에도 없고, 예, 체력 회복 계열에도 없는 거 보면 파는 건 아니고 이벤트 쪽으로만 좀 뿌릴 생각이네요. 물론 뭐 그래봐야 밭 개수가 스무 개인 이상 뭐 저, 저기서 나오는 걸 누구 코에 붙이겠냐마는. 네, 일단 저런 게 잠깐 진행이 됐었고, 그 다음에 아, 그리고 또 지금 종자연구소 쪽에서 네, 여주를 새로 한번 획득을 했습니다. 이게 누구였더라? 아, 양승탁. 양승탁이 이것도 여주를 하나 싹 하고 들고 와가지고, 네, 한 마흔다섯 개를 들고 와서 두 번 정도 시도를 해봤어요. 야, 근데 귀신같게 두 번이 실패하더라고요. 아, 진짜, 진짜 이, 아, 토란 한 번 실패했어. 그 다음, 두 번이었나? 두 번 실패했어. 돼지 감자 두 번 실패했어. 여주 두 번 실패했어. 야, 진짜 이런 거 보, 참, 진짜 어떻게 찰옥수수는 대체 어떻게 얻었나 싶네요, 진짜. 와, 이게 확률이 되게 낮은 모양이더라고요. 아니면 내가 진짜 지지리도 지지리도 운이 없던가 둘 중 하나인 것 같은데, 에, 아무튼 좀 약간 씁쓸합니다. 저런 거 보다 보면 아이고, 그냥 좀 잘 좀 되면 좋을 텐데 말이야. 뭐 일단 그렇게 됐었고, 그 다음에 지금 알로에 모종이 두 덩하고 그 다음에 반덩 약간 더 있죠. 지금 네, 이게 인삼만 주구장창 키워서는 돈 벌기 좀, 돈 버는 속도가 좀 느릴 것 같아가지고, 네, 이제 갈업을 하나 더 추가를 해놨습니다. 이게 다른 거 하는 동안에 그냥 열심히 갈업만 미친듯이, 갈업을 미친듯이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고미가 많이 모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거 좀 팔아가지고 나름대로 짭짤하게 돈을 벌고 있고요.
돈을 버는 상황이고, 뭐 그 다음에 음... 예, 박을 그냥 미리 다 까는 게 아니고 좀 까는 걸 준비를 했던가 했었어야 됐을 것 같은데, 아, 네, 이걸 또 다 까놔가지고 이게 약간 좀 아쉽긴 하네요. 자, 일단 마지막으로 화전 한번 만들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이게 처음 나왔던 거였어요. 이게 처음 화전 만들 때 일단 하나, 자, 둘, 직진! 아, 야, 이걸 맞냐? 그래도 나쁘지 않게 들어간 느낌이에요. 자, 다음 튕겨서 <laughs> 야, 끝까지 들어가네. 와우, 네, 참 멀리 멀리 날아가고 있고요. 다음. 자, 열심히 튕기다가 그대로 골인. 일단 네 개까지는 달성했습니다. 다섯 개도, 아, 야, 안 무난하네. 아, 네. 여섯 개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아무래도. 어, 여기서, 아, 잠깐만. 튕겨서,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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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다섯 개. 네, 잘 됐고요. 지금 두 개 남아있는데, 아, 예. 여기로 그냥 일자로 쓱 지나가는 거 보여드리고, 보여주고 싶었는데, 아, 네, 맘대로, 맘처럼 안 되네요. 자, 일단 여섯 개까지 달성했습니다. 일곱 개부터는 확실하게 이득을 볼 수 있으니까. 자, 마지막 하나. 여기에다가 던져. 뭐지? 오케이. 자, 화전 일곱 개 만들어서 꽃잎이랑 꿀 두 개씩 받아갔고요. 야, 근데 이번에 진짜 운 좋았다. 와. 운수가 진짜 이번엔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 와, 야, 이게 또 이렇게 되네요. <laughs> 네. 야, 진짜 별 신기한 경우를 다 보겠네요. 어, 그 다음에 오리 이런 거, 오케이, 오리알. 레알! 오케이! 레알! 나이스. 야, 오, 오랜만에 한 건 하는구나. 아, 네. 야, 그래도 영상 찍는 중이라고 이렇게 또 이레알 하나 딱 갖다 주고 막 그러네요. 아, 좋아, 좋아. 네. 자, 네, 그러면은 이제 영상을 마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추억 속 보름달이었고요. 네, 영상을 뭐 재밌게 잘 봤으면 좋겠네요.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칠게요.